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켜게 된 이유는 이번에 3.1 버전 후반부가 진행이 되면서 이번에 새롭게 나온 캐릭터가 마이데이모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이 마이데이모스 가챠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간단하게 얘기하면 마이데이모스 같은 경우는 일단 목표 자체는 명함 전광으로 잡아두기는 했습니다. 다만 마이데이모스 명함 진행 시 픽뚫이 나게 되면은 마이데이모스를 거르는 걸로 가려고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재화는 명함 전광 뽑기에는 충분히 차고도 넘치는 재화이기는 합니다만 픽뚫이 나면은 캔슬하는 건 변함없을 예정이고요. 캐릭터 같은 경우는 현재 트립이 반천 3stack 뽑고 나서 이제 반천 3stack이 남아있는 상태고, 전용 광추 같은 경우는 뽑고 나서 반천 1stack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마이데이모스 가챠를 한번 진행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캐릭터 반천 13stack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3stack, 다음은 33stack, 다음은 43stack, 다음은 53stack, 다음은 63stack, 다음은 73stack입니다. 아쉽게도 1뽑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일단 반천 진행이 들어가게 됩니다. 반천 83stack. 일단은 흔들리는 건 확정이고요. 과연 여기서 픽돌이 날지 안 날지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74, 75, 76, 77에 마이데이 명함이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77의 마이데이 명함. 그러면 이렇게 명함을 뽑게 됐으니까 지체 없이 전용 광추로 들어가도록 할게.
어라? 이러면 지금 <laughs> 마이데이모스 1돌이 되어 버렸네요. 일단 캐릭터 반천은 5stack이 남아있게 되고 마이데이모스 1돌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럼 일단 지체 없이 바로 전용 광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광은 어쩔 수 없이 이러면은 무조건 뽑아갈 수밖에 없네요. 픽들이 나든 말든. 전광 반천 11stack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1stack, 다음은 31stack, 다음은 41stack, 다음은 51stack, 다음은 61stack, 다음은 71stack. 그로 일단은 흔들리는 거는 거의 확실시 되는 상황이었죠. 71stack이면. 이러면 62, 63, 64, 65, 66, 67, 68, 69에 일단은 픽들이 났고요. 이러면은 확천 2stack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일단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마이데이 이제 해버렸기 때문에 무언가를 해버렸기 때문에 일단은 지체 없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천 12stack, 다음은 확천 22stack, 다음은 확천 32stack, 다음은 확천 42stack, 다음은 확천 52stack, 다음은 확천 62stack입니다. 전용 티켓 62stack. 예, 이렇게 확천을 치게 됐고요. 확천이니까 지체 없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다음 캐릭터 같은 경우는 반천 9stack이, 아니 8stack이죠. 1, 2, 3, 4, 5, 6, 7, 8. 반천 8stack으로 유지가 되게 됐습니다. 일단은 마이데이모스 이렇게 1돌 전광이 되었고요. 현재 지금 제가 마이데이모스 같은 경우는 원래는 뽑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뽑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현재 지금 뭐 유물 정도는 가지고는 있는데 행적 재료나 그런 쪽이 지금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여서 행적 쪽은 아직은 제가 끼워줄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유물 정도만 끼워주고 이번 <laughs> 영상은 일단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수로 다 빼버렸지 내가. 일단은 적당히 맞춰주고 자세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마이데이모스가 마무리가 됐고요. 캐릭터 성장이나 이 광추 같은 경우는 다음 영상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